농약학 십이 번입니다. 다음 중 천연 유기 살충제가 아닌 것은 하고 물어봤네요. 일, 이, 삼, 사 번 중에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오니코노이드계 같은 경우는 니코틴 계열의 약물이긴 하지만요, 합성 니코틴입니다. 따라서 답은 사 번이 되겠고요. 천연 유기 살충제라고 물어봤으니까 답은 사 번이 되겠고, 일 번부터 삼 번 볼게요. 피레스린은 제충국제에서 추출된 물질입니다. 로데논 같은 경우는요, 데리스라는 콩과 식물에서 추출된 물질이고요. 아자락틴은 님 추출물입니다. 천연유기 살충제는 크게 문제로 나오진 않겠지만은 그래도 피레스린이 제충국제, 로데논이 데리스 추출물, 아자락틴이 님 추출물이라는 것 정도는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답은 사 번이고요. 유기인계 살충제가 아닌 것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유기인계 살충제 일 비였죠? 그럼 일 비가 아닌 것은 페녹시카브가 칠 비 유약 호르몬 관련제입니다. 따라서 답은 사 번이 되겠고요. 제가 보기를 제가 쉽게 만든 게 아니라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약제만 따로 정리해서, 정리해서 넣어놨으니까요. 꼭 보시기 바랍니다. 아세페이트 한번 볼게요. 아세페이트 일 비죠? 다이아지논도 역시 일 비입니다. 유기인계라는 거.
그리고 이 작용기작이 아세틸콜린 에스테라제 저해제라는 거. 트리클로르폰 이것도 많이 나와요. 이것도 역시 유기인계라는 거 꼭 아셨으면 합니다. 다음 중 카바메이트 살충제가 아닌 것은 하고 물어봤네요. 자, 정답은 삼 번 클로티아니딘입니다. 클로티아니딘 같은 경우도 굉장히 중요한 살충제입니다. 이것은 네오니코노이드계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작용기작은 사 에이가 되겠고요. 나머지 보겠습니다. 카보설펜은 그래 중요하지 않지만요. 일 에이고요. 페노뷰카브 중요합니다. 이게 카바메이트계고요. 비슷한 게 뭐가 있었죠? 페녹시카브. 페녹시카브는 칠 비 유약 호르몬이었습니다. 자, 메소밀 같은 경우는 살충제가 카바메이트 살충제가 맞는데 등록이 취소된 카바메이트계 살충제입니다. 왜냐하면 독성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그러고요. 중요한 건 여기서 클로티아니딘이 사 에이 네오니코노이드계인지를 아는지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카바메이트계는 아세틸콜린 에스테라제 일 비 유기인계가 비슷했죠? 합성 피레스로이드 살충제가 아닌 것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델타메트린, 비펜트린, 피레스린, 에토펜프록스 있네요. 트린으로 끝나니까 대부분 일, 이, 삼 번은 맞고 사 번이 정답이라고 생각하시겠는데 사 번 같은 경우도 합성 살충제가 맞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 문제에서 피레스린 같은 경우는 제충국제에서 나오는 천연 살충제라고 했죠. 즉 천연 살충제와 합성 피레스 살충제를 구분하는 문제였습니다. 나머지 보기 볼게요. 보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델타메트린 삼 에이고요. 비펜트린 이것도 역시 삼 에이입니다. 에토펜프록스 같은 경우도 삼 에이. 이거 세 개 모두 다 중요합니다. 따라서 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다음 중 네오니코노이드계가 맞는 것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자, 모두 다 정답입니다. 제가 왜 이, 이 문제를 냈냐면은 이 네 개 지문 모두 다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아세타미프리드, 네오니코노이드계 많이 나오고요. 특히 이번 실기시험에 나왔습니다. 클로티아니딘 나왔고요. 디노테퓨란 사 에이 네오니코노이드계, 티아메톡삼 이것도 중요합니다. 네오니코노이드계라는 거 알고 가셔야 됩니다. 네오니코노이드계 작용기작, 작용기작이 뭐였죠? 신경전달 수용체 차단이었죠.
작용기작이 무엇인지도 아시는 거 중요하고요. 벤조페니 우레, 벤조페니 우레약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는 것은 벤조페니 우레약에 두 가지의 작용기작이 있었습니다. 십오, 십육, 즉 키틴 합성 저해제였죠. 따라서 일 번 키틴 합성 저해제다. 정답 맞고요. 약효의 발현 속도가 빠르다고 했는데 아닙니다. 왜냐면은 키틴 합성 저해제 자체가 탈피 과정에 관여하기 때문에요. 약효의 발현 속도가 느리다는 단점이 있어요. 하지만은 키틴 합성 저해제이기 때문에 다른 인축 동물이든지 포유류 동물들한테는 해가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공방제에서 사용이 되는 거고요. 약효 발현 속도가 느리다라고 고쳐주셔야 되고요. 성충에는 효과가 없죠. 왜냐? 탈피 과정이 이미 다 끝나버렸는데 거기에 벤조페니 우레약에 키틴 합성 저해제를 한다고 해서 약효가 있을 리는 없죠. 뷰프로페진 등이 있다. 네, 맞습니다. 뷰프로페진은 뭐였죠? 십육 아이형 키틴 합성 저해제였죠. 따라서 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벤조페니 우레약의 작용기작 표시기호가 다른 하나는? 하고 물어봤습니다. 하나하나씩 볼까요? 디플루벤주론 십오였죠? 십오, 오형 키틴 합성 저해제였고요. 클로로플루아주론 이것도 십오, 오형 키틴 합성 저해제였습니다. 루페뉴론 이건 제가 잘 모르겠네요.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뷰프로페진이 십육 아이형인지 확실히 알면은 답은 사 번이라고 유추할 수 있겠죠. 작용기작 표시기호 육 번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는 것은 육 번 하면 뭐가 떠올라야 됩니까? 아바멕틴 벤조에이트 떠올리셔야 되죠. 아바멕틴 벤조에이트 염소 통로 활성화 작용기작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마크로라이드계 맞습니다. 아바멕틴 벤조에이트계를 다른 말로 마크로라이드계라고 합니다. 중요하고요. 맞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아바멕틴이 방선균이 스트렙토미세스에 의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이것도 역시 정답이고요. 삼 번 곤충 응애 선충에 활용이 된다. 효과가 있다. 맞습니다. 특히나 응애 종류는 밀베멕틴이라고 하는 게 많이 써요. 특히 점박이 응애 잡을 때 또는 소나무 잎 응애를 잡을 때 이 밀베멕틴을 많이 사용하거든요. 밀베멕틴, 아바멕틴 같은 경우는 진짜 팔방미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응애, 선충, 곤충 모두에도 사용이 되는 아주 좋은 약이죠. 사 번 소나무 재선충 치료에 사용이 된다. 아니죠. 소나무 재선충은 치료를 할 수가 없습니다. 예방 목적으로서만 가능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혹시나 모르는 문제가 나왔다면 좋아요를 눌러서 다음에 확인하실 때 좀 더 유익하셨으면 좋겠습니다.